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약 이 주의 시간이 흘렀는데요. 전쟁은 쉽게 발생했지만 여파는 정말로 크다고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천연가스, 국제유가, 원자재 등 거의 모든 자재들이 가격들이 폭등을 하고 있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서방의 강력한 경제적 제재에 의해 국가 신용등급은 디폴트에 임박하며 국가 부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발전 및 시멘트 생산의 원료가 되는 유연탄 국제가격이 일곱 배나 뛴 톤당 사백 달러로 사상 최고 수준으로 급등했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다루었던 가격이 일곱 배나 급등한 시멘트 관련 종목 하나 들고 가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종목은 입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설립된 동사는 시멘트 및 레미콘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기존 레미콘 부분 자가소비 시멘트의 매출 전환으로 시멘트 사업 부분 매출 증대 및 사업 역량 강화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토질 안전 개량용, 디씨엠용, 차수벽 공사용 등 고기능, 고내구성 등의 성능을 부여한 고객 맞춤형 특수 시멘트를 생산할 수 있는 핵심 기술 및 고효율 혼합 설비를 보유하고 있고, 기존 레미콘 사업 부분은 임대차 계약 종료와 함께 생산이 중단되었으며 동사는 시멘트 사업 부분 매출 증대 및 사업 역량 강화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업 이름처럼 말 그대로 시멘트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건축과 토목에 사용되는 시멘트를 생산하기 때문에 시멘트 관련주로 선정됐는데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멘트 생산 원가의 삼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유연탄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 마진 하락이 우려되기도 하지만 유연탄 가격 급등을 상쇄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역시나 아직은 매집 구간으로 평가가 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을 하고 싶으신데 진입 시점을 못 찾으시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혹여나 물려계신 종목 갖고 있어가지고 정리 못하신다면은 저희 흙개미가 깔끔하게 종목 진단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종목 탈출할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